일 층에서 다섯 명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출발하였다. 이들은 사 층부터 칠 층까지 어느 한 층에서 내리며 칠 층에서는 엘리베이터에 남은 사람들은 모두 내린다. 이때 내리는 모든 방법에서는 단 이, 삼 층은 멈추지 않으며 어느 한 층에서 모두 내릴 수도 있다. 어느 한 층에서 모두 내릴 수도 있다. 자, 이 말이 어, 중복이 가능하다. 이런 얘기죠. 이, 삼 층은 멈추지 않으니까 사 층, 오 층, 육 층, 칠 층까지 안에서 다섯 명이 모두 내린다. 이런 얘기야. 그치? 맞아요. 어. 자, 그래서 어, 층한테 물어봐. 야, 사 층 너는 어떤 사람이 내렸으면 좋겠어? 어? 난 일 번 학생. 오 층 나도 일 번 학생. 그럼 사 층과 오 층에 일 번 학생 반반 나눠 가져. 크, 토막살인 사건 나겠죠. 어? 자, 그런데 이제 다섯 명, 일 번 학생, 이 번 학생, 삼 번 학생, 사 번 학생, 오 번 학생한테 물어봅니다. 학생이란 말도 없는데 왜 자꾸 학생이라고 합니까? 선생님이 학생을 가리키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쪽이 편해요. 그죠? 자, 일 번 학생 너 어느 층에서 내릴래? 네 층 중에 한 층 내릴게요. 이렇게. 어. 얘들이 할 일이 없는 애들이어서 아무나, 아무 데서 내리면 돼. 그냥 지금. 어, 자, 이 번 학생 어디서 내릴래? 어, 여기 네 가지. 삼 번 네 가지. 사 번 네 가지. 오 번 네 가지. 이렇게. 그죠? 네 가지라고 읽으세요. 싸가지라고 읽지 마시고. 어, 네 가지입니다. 자, 네 가지가 다섯 번 곱해지는 거죠. 이렇게 되겠네. 답은 삼 번이 되는 거죠.